발라드. 자우메 카브레 지음, 권가람 옮김. 유일하게 사랑하는 존재였던 아들을 그들이 데려간 이후 조르카는 웃음을 잃었다. 아들은 20살이 넘었지만 아이처럼 침을 흘렸고 눈과 머리가 너무나 복잡하게 꼬여버려 읽는 법조차 배우지 못했다. 하지만 그들은 전쟁에 쓸모가 있다며 아이를 데려갔다. 조르카는 언제나 자신의 블라다를 생각했다. 수천 발의 총알이 아무것도 모르는 머리를 관통하거나 영혼도 종교도 없는 군인들이 그를 비웃을 걸 생각하면 비통한 심정이 되어 자주 눈물이 났다. 왜냐하면 아이는 입속에 흉한 목구멍을 내보이며 웃는 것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이다. 조르카는 거실에 앉아 꽃무늬가 빽빽이 들어선 식탁보에 손을 올리고 불빛이 내리쬐는 곳을 바라보며 몇 시간이고 자식의 바보 같은 웃음을 생각하며 시간을 보내는 버릇이 생겼다. 어느 오후에는 기억이 급물살을 타고 밀려와 그 누구도 아이에게 말이 짧네요, 지능이 부족하군요 라고 하지 않던 때, 그녀 역시 평범한 아이로 키워낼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에 차 있던 때가 떠올랐다. 생각은 더 과거로 넘어가 말 뒷발질에 차여 페타르, 그의 존경하는 페타르 스티코비치, 마을에서 가장 강한 남자인 그가 죽고 혼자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날들을 회상했다. 그녀는 블라다를 임신한 상태였고 그녀 앞에 펼쳐진 인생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다. 그리고 아직 결혼하기 전이었던 시절, 검은 집에 인물 좋은 딸이었던 시절과 사교성이라고는 없던 오빠들이 어떻게 해서든 그 공동 영지를 꾸려 나가보려 했던 시절, 그녀의 인생에 더 바랄 것이 없던 시절을 상기해 보았다. 검은 집에 조르카는 블라다가 짓는 절반의 미소가 주는 아픔을 잠깐이라도 잊으려 행복했던 순간을 이따금 떠올렸다. 시간이 갈수록 그 아픔이 무게를 더해 되돌아왔기 때문이었다. 이런 식으로라도 해야 하루가 빨리 가는 듯했다. 시간이 흘러도 자꾸 과거로 기어 올라가는 생각 때문에 그녀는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법도 잊어버렸고 그저 포도주통과 말라 비틀어진 대구에 의존해 몸을 지탱해 나갔다. 요리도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종교도 가족도 없는 군인들이 데려간 그의 아들에 대해 좀 더 오랫동안 생각하기 위해서였다.
매일 늦은 오후 무렵 집 밖에 나가기는 했지만 그것은 발끝에 먼지를 지친 듯 툭툭 차며 마을의 끝자락에 위치한 집 너머까지 걸어가 아들을 끌고 간 길을 떠올리기 위해서였다. 그림자 길어지고 희미해지는 밤의 입구까지 그녀가 그러고 있으면 사람들은 조르카가 지나가네, 저녁거리를 고민할 시간이군 이라 말하며 수군대기 시작했다. 이웃집 여자들은 그녀에게 직접 말을 거는 것조차 꺼렸다. 왜냐하면 그녀의 눈빛이 신맛 나는 식초처럼 변해버렸기 때문이었다. 검은 집에 속한 부지와 그 주변은 언제나 조용했다. 마치 집의 벽들이 몇 년 사이 그들에게 닥친 죽음을 예견하거나 기억하는 듯했다. 그래서인지 이웃들은 탁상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조르카의 흐느낌을 알아채지 못했고 몇몇 이웃 여자들은 불쌍한 저 여자가 저렇게 오랫동안 집에서 나오지도 않고 뭘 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기도 했으며 돌덩이처럼 눈물 속 씁쓸함만으로 매일 배를 채우고 어떻게 그렇게 큰 인생의 충격을 견뎌낼 수 있는지 그저 십자가를 그을 뿐이었다. 조르카는 탁상 앞에서 꿈쩍도 않은 채 그렇게 시간을 흘려보냈고 아들을 데려간 지 정확히 석 달이 되던 날 90일 동안에 분노로 가득 채운 나쁜 피를 토해내기 위해 크게, 아주 크게 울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이웃들이 들을 수 없도록 그녀는 화로에 얼굴을 파묻고 한밤중 기절할 때까지 엉엉 울었다. 총성이 점차 가까워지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상처로 뒤덮인 시체들이 르자브강 하류로 떠내려오기 시작할 때 조르카는 비통함을 견디며 억지로 힘을 내어 매일 12시 정각 얼음다리로 향했다. 그녀는 강가의 뾰족한 바위에 앉아 몇 시간이고 떠내려오는 죽은 자들을 살피며 그녀의 어린 시절 강이 잉어와 기쁨을 선물했던 그 시절을 생각했다. 처음에는 혹시 아들을 찾지 않을까 초조해하며 그때를 떠올렸다. 하지만 정작 그녀가 한 것은 익사한 이들의 눈에서 어두운 죽음을 읽으며 손을 들고 작별 인사를 하는 것이었다. 안녕, 내 아들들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숨바꼭질을 했을 너희들이 왜 죽어 있느냐. 아무런 대답이 없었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여전히 공포에 질린 눈을 하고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면 사람들은 집문 앞에 서서 저기 봐, 조르카가 또 강가로 가네. 가엾은 여자야. 점심 먹을 시간이군 이라고 했다. 전능하신 주께서 그를 보호하시길. 그리고 그들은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르자브강에 시체가 떠 내려오기 시작한 후 마을에는 정오 이후에 통금이 내려졌다. 어느 날 조르카는 아주 철저히 무장한 한 무리의 군인들과 마주쳤다. 군장에 비해 군복은 해지고 더러웠으며 숲속에서 며칠을 보냈는지 형편없는 면도 상태에다가 일부러 시빗거리를 찾는 것 같았다. 그들은 자신들이 그곳을 통제하는 한 지금 이 시간이든 언제든 통행이 금지되어 있다고 시비조로 그녀에게 말했다. 그녀가 그들을 쳐다보지도 그들의 말에 놀라지도 않자 상병은 신이든 알라든 그의 말을 허투루 듣지 않는다며 움직이는 것은 고양이든 개든 쏴 죽이라는 명령이 있었다고 경고했다. 그녀는 그들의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강으로 향했다. 왜냐하면 시간이 이미 12시가 되어 그녀의 죽은 자들을 보러 가야 했기 때문이었다. 상병은 그녀를 다시 한번 불렀고 그의 고함은 집 벽에 반향을 일으키며 튀어나와 겁에 질린 이웃들의 귀청에 박혔다. 조르카는 여전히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은 채 발걸음을 옮겨 먼지를 일으키며 갈 길을 갔다. 상병은 저주를 퍼부으며 총을 쏘라는 명령을 토해냈다. 영혼도 종교도 없는 군인들이 망설이는 동안 그녀는 점점 멀어졌고 군인 중 한 사람은 안 돼, 그럴 수 없어. 그냥 넋 나간 늙은 여자일 뿐인걸 이라고 생각했다. 분노에 갈라진 목소리로 상병은 명령을 반복했다. 그러자 한 병사가 전쟁 전 어떤 운 좋은 이가 멧돼지를 사냥하는데 사용하던 아주 멋진 FR-50을 장전하고선 망원 조준경에 십자 안에 들어온 여자의 등을 겨냥해 방아쇠를 당겼다. 검은 집의 조르카는 헌옷 꾸러미처럼 주저앉았다. 병사는 자신의 정확함에 흡족한 듯 그녀에게로 다가가 놀라움을 감추지 않으며 그녀를 자세히 관찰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소리쳤다. 이거 보십시오. 총알이 깊게 박혔는데도 아직 움직입니다.
심하게 다친 조르카는 영혼이 좀 더 쉽게 빠져나가도록 하늘을 향해 고개를 돌려 피곤한 숨을 몰아쉬었다. 오래전 모든 눈물을 이미 쏟아냈기 때문인지 하나도 아프지 않았다. 그리고 병사의 얼굴을 바라보며 눈을 크게 뜬 채로 손을 뻗었다. 오랜 고통으로 무겁게 거머쥔 그녀의 피가 끓어오르는 소리에 그녀의 마지막 말을 들은 것은 돌멩이들 뿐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가엾은 것, 이 하나가 더 빠졌네. 제대로 돌봐주지 않나 보네 라고 생각했다. 병사는 시커멓게 끓어오르는 피가 신기했는지 웃음을 멈추지 않고 조르카의 이마에 총구를 갖다 댔다. 그녀는 절망하며 심하게 떨었다. 그것은 결코 공포심 때문이 아니라 피가 솟구침에도 무언가 말하고 싶은 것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총알은 그녀의 두개골을 박살내버렸고 병사는 기쁨과 승리에 찬 고함을 질렀다. 이제는 움직이지 않아요. 이제는. 그리고 그는 셔츠의 소매로 입에서 흐른 침을 닦아내며 가족도 없이 영혼도 없이 바보처럼 웃으며 병사들의 무리로 돌아갔다.